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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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야. 봐라, 봐라. 봐라, 봐라. 엄마가 뭐 닮은지 봐라. 만두야. 만두야. 엄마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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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박싱 해보자. 언박싱 해보자. 어? 언박싱 해보자. 언박싱 해보자. 어, 만두. 이거 언박싱 해보자. 언박싱 해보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언박싱 해보자. 알겠어, 알겠어. 올라와. 여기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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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앉아. <laughs> 여기 올라오면 어떡해? 여기 올라오면 어떡해? 이거 하자, 이거. 만두. 이거 봐봐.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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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저 뒤로 가서 좀 앉아. 뒤로 가서. 앉아. 딱 앉아. 안 보자. 이거 안 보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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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야, 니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거 봐라. 어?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언박싱. 언박싱. 이게 뭘까요? 이게 뭘까요? 아하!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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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앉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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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일단 앉아. 일단 앉아. 이게 뭐냐 하면, 딱딱이. 이게 만두야. 이게 엄마가 이거 색깔별로 엄마가 시켰거든. 어, 이게 소리로 이거를 하면 좋은 일이 생긴다. 이 소리를 들으면 간식이 생긴다. 뭐 이런 개념이 있거든. 그렇지. 그렇게 보는 거지. 자, 이거 놔두고 그러면 이거, 이거 이렇게 하면 간식이 생길 거야. 앞으로. 일단 앉아봐. 앉아봐. 이거는 놔두고, 이건 엄마 주머니에 있고. 만두야. 만두야. 이거, 자, 이거 언박싱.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앉아, 앉아. 앉아. 앉아봐. 자, 앉아봐. 일단 앉아봐. 이거 언박싱. 이거 언박싱. 이거 먼저 한번 보자.
아, 앉아봐. 앉아봐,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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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봐, 앉아봐. 이거 먼저 한번 보자. 이거 먼저 한번 보자. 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다시, 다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먼저 한번, 이거 한번 보자, 이거 한번 보자, 이거 먼저 한번 보자. 자, 이거 먼저 한번 보자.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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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짜잔! <laughs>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이게 뭐지? <laughs> 이게 뭐지? 아하! 쪼! 쪼! 오호호. 그렇지. 또 있지롱. 여기 또 있지롱. 여기 또 있지롱. 자, 이거 놔두고. 이거 또 한번 보자. 이건 엄마가 이렇게 끼고. 짜잔, 짜잔. 이것도 있지롱. 짜잔! 짜잔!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건 뭐야? 이건 좀 약하다, 그치? 이건 좀 약하다. 이건 좀 약하다. 이건 좀 약하다. 자, 가자! 이제 놀아보자. 이.